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죽전치과병원 치주과에서 치주질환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문정헌이라고 합니다. 저희 치주과에서는 치아 주위 조직인 치주조직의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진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치주질환은 이천이십이 년 외래 다빈도 상병 통계에서 감기를 넘어 전체 이 위를 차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겪는 질환입니다. 우리가 흔히 잇몸병이라고 부르고 있는 치주질환은 치아와 잇몸 주변에 부착되는 치태라고 불리는 세균들 때문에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세균들로 인한 염증성 병변이 치아 주변에 잇몸까지 국한되면 치은염이라고 부르고, 치주인대를 넘어 치조골까지 확장되면 치주염이라고 부릅니다. 이 치은염과 치주염을 통틀어 치주질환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치주염은 초기에는 별다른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치주염이 진행될 경우에는 치아가 흔들린다거나 잇몸이 내려간다거나 하는 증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시기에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치아가 발치되는 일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주질환은 평소에 꼼꼼한 치태 제거를 통한 치주질환의 예방이 필요한데요. 이를 위해서 우리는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받는 것과 더불어 매일 양치를 통한 자가관리를 통해서 치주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양치를 할 때 사용하는 칫솔만으로는 치아 사이에 있는 공간을 청소하기 어려운데요. 이 치아 사이에 있는 공간을 청소하기 위해 우리는 구강위생보조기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진 구강위생보조기구는 구강세정기, 치실, 치간칫솔 등이 있습니다. 먼저 요즘 워터픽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구강세정기는 분사되는 물을 통해서 치아와 잇몸 주변의 치태와 음식물을 세척하는 기구입니다. 분사되는 물의 온도와 압력을 조절할 수 있고, 분사되는 물이 치은을 자극해 건강한 잇몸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실과 치간칫솔이 접근하기 어려운 브릿지나 교정장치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반면에 성숙한 치태를 제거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으며 구강세정기를 유지 관리하는 데 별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좁은 치아 사이를 청소할 수 있는 치실이 있는데요. 치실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지만 반면에 올바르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드뭅니다. 올바르게 치실을 사용할 경우 치은 염증을 예방할 수 있고 치아 사이의 우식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반면에 치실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치은에 상처를 줄 수 있으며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교육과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치간 칫솔이 있습니다. 치간 칫솔은 사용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의 치태를 제거하는 데 가장 효과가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고요. 반면에 치아 사이의 간격이 다르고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개의 치간 칫솔을 구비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좁은 치아 사이를 통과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각 기구에는 장단점이 있으며 사람마다 선호하는 기구가 다르고 구강 상태가 다릅니다. 특히나 한 개인의 구강 안에서도 각 치아 간의 간격이 다르고 치아의 배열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구강위생 보조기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혼자서 구강위생 보조기구를 선택해서 사용하기보다 가까운 치과에 내원하셔서 자신의 구강 상태에 알맞는 구강위생 보조기구를 추천받고 교육받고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양치에 작은 관심을 가져서 치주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칫솔뿐만 아니라 구강위생 보조기구를 꼭 사용하셔서 건강한 치주조직을 유지하는 건강한 삶이 되시도록 바라겠습니다.